케이뱅크 궁금한 적금 시즌3 최고 7.2% 금리. 이번 테마는 디즈니 스티치 캐릭터 콜라보입니다. 규칙은 31일간 매일 100원에서 5만원 자유롭게 입금하는 형태. 입금할 때마다 랜덤 금리 0.1에서 1%가 제공됩니다. 한 달간 개근 성공하면 7.2% 금리 확정. 하루라도 빼먹으면 랜덤 금리만 추가되는 형태입니다. 최대로 매일 5만원 불입해도 이자는 한 달 약 4,892원. 하지만 매일 입금할 때마다 스티치 스토리가 이어지는 재미 요소가 있습니다. 카뱅 한 달 적금과 차이로는 입금액 수정 가능과 랜덤 금리 제공이 있고요. 사전 이벤트는 5월 11일에 종료돼요. 디즈니 플러스 쿠폰은 받기 힘듭니다. 정리해보자면 매일 입금 자신 있다면 도전, 귀찮으면 패스가 정답. 최고 7.2% 고금리 적금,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로 더 좋은 금리 소식 받아가세요.